Hi everyone, welcome. 네, 반갑습니다. 영어에 대한 자신감 제프스터디.com의 제프장 강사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제프스터디 영순법의 13강의 핵심 요약 강의가 되겠습니다. 자, 13강도 쉽습니다. 주어 동사에서 출발을 해서 또다시 어떻게 의문문을 만들어내는가, 그 단어 순서를 공부하는 파트인데요. 한 말씀만 드리고 짧게 요약할게요. 여러분들, 성공과 실패 사이에는 뭐가 있다 그랬습니까? 성공과 실패 사이에는 포기만 있을 뿐 아무것도 없다 그랬습니다. 그 포기만 건너뛰면은 누구나 다 영어 잘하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 가지시고 제프의 수업과 함께 하세요. 반드시 여러분들의 기대에 영어 실력 향상이라는 결과로 보답드릴게요. 갑니다. 자, 주어 동사 나왔네요. 근데 will 동사. will이라는 것은 이제 조동사 개념이니까 당연히 동사 원형이 와야겠고요. 아하, 문법적으로는 조동사라는 뭐뭐 할 거야 라는 미래의 뜻을 가지는 조동사 will이 있는 경우구나. 그러니까 요게 조동사 양념이라 그랬죠. 제가 양념 뒤에 동사에다가 양념을 쳐주는 겁니다. 주어 동사 그러면 주어는 동사 하다인데 will을 붙이는 순간 하다라는 뜻이 아니라 할 것이다 라는 미래의 뜻을 나타내죠. 자, 이럴 때 의문문을, 자, 물음표를 어떻게 붙이냐? 이렇게 붙입니다. 아시겠죠? 비동사일 때와 유사하죠. 그렇죠? 여기 있던 will만 앞으로 당기면 되겠습니다. 주어 동사 핵심 정보가 있는데 그 요 동사 정보에다가 will이 양념을 쳐주고 있었잖아요. 그 양념의 위치가 문장의 제일 앞으로 가야 됩니다. 대문자로 적었죠? 문장의 제일 앞으로 옮기면 된다. 자, 어떻게 되냐? 연습 살짝 해보면 그럼 올 거야, 올 것이야. 어떻게 하죠? 쉽죠? 그니까 he가 나오고 오다는 come 동사인데 he come이 아니라 come 앞에 will을 붙여가지고 he will come 됐죠. 근데 의문문을 만들어보자 이거죠. 그는 올 거니? 올 거야? 라고 물어볼 때는 어떻게? will의 위치를 앞으로 당기면 되겠죠. Will he come? 한번 따라해보죠. Will he come? Will he come? Will he come? 그죠? 그는 올 거야? 이렇게 되겠고요. 자, will만 있는 게 아니죠. 이렇게 다양한 조동사를 제가 교재에다 써놨는데 얘네들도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앞으로 당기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주어 동사 <clears throat> 동사에다가 양념을 쳐주던 애들을 저기 앞으로 그냥 주어 앞으로 꺼내면 되겠습니다. 자, 예문 살짝 볼까요? 너는 수영할 수 있다. You can swim이 되겠어요. 이거를 수영할 수 있니? 라고 의문으로 한번 물어보자. 의문문을 만들어보자.
Can이라는 조동사가 눈에 밟히고 있죠? <laughs> 어떻게 해라? 그렇습니다. Can만 앞으로 당기면 되겠죠? Can you swim? Can you swim? 너는 수영할 수 있니? 너는 영어를 말할 수 있니? Can you speak English? 뭐 이런 식으로 can만 앞으로 탁 당기면 의문문이 만들어지겠죠. 이건 굉장히 다양한 문장을 통해서 연습을 하셔야 완전히 내 것이 되니까 교재에 있는 예문들을 많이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강의 뵐게요. 바이바이.